손으로 잡혀서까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가 어렵는데?
이리 올라가. 괜찮아. 발 보라고 무릎하고 같이 눌러주면 돼. 발 볼로 꽉 누르면 돼. 발 볼로 꽉 눌러.
아유, 길이 안 좋네.
다 올라왔어.
아유, 길이 안 좋아. 좋네. 여기가 어려운 길로 올라오는 길이야?
이거 어려운 길로 이렇게 올라오는. 발 보라고 무릎하고 눌러서 올라가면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돼. 내가 먼저 올라갈게. 다. 발 보라고 눌러서 가면 돼. 무릎하고.
어디야?
오른쪽으로 올라가 그냥. 오케이.
아유, 나 이게 왜 안 잡혔니?
찍어드릴까요?
이거 저기 내려가는 거야?
아,
와, 씨. 저기 가면 더 빨라?
훨씬 빠르지. 여기? 여기가
무서워.
문수암.
또 끄네? 또 끄내냐고.
어?
나 이거 옛날에 백운대 서있던 아저씨 같아.
무엇이라?
그 아저씨 같아. 백운대 한참 서있던 아저씨.
가자. 어디로 갈래?
어디로 가요? 저기가 있...
대나무로 내려가면 빨리 내려가는 거고, 이리 내려가면 빨리 내려가고, 저쪽 청수동으로 비봉으로 내려가면 중간에 내려갈 수 있고, 아무데나.
어디로? 어. 어디로 갈까? 비봉으로 갈까?
비봉으로 가자. 가다가 내려오면 되잖아.
어디로 내려가?
아까 그리 내려가지.
그래 내려갈 수 있어?
어.
왜?
기다려봐. 내가 내려올 수 있겠을 것 같지?
아니야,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쪽으로. 여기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여기 손 바꿔서 잡고, 이렇게 내려오면 되니까, 잠깐만. 이렇게 잡고, 그렇지.
됐어. 놔봐. 다 내려갈 수 있어.
그렇지. 저쪽으로 내려가봐. 똑같나? 저쪽이 좀 나을 것 같아.
아니, 여기가 좀 나아. 여기서 대나무는 어디야?
대나무는 여기 바로 넘어가면 바로 대나무.
여기 있는 거야?
놈들이 내려갔어. 내가 좀 똑똑해졌는데?
누가?
내가 똑똑해져. 내가 자기 길 찾는 게 똑똑해지잖아.
그러면은 저기 그 사모바위를 보려면 이리 가는 게 맞아?
이리 가야지. 아까 거기 자기 무서워서 못 내려가잖아.
어.
거기 못 내려가니까 우리 이렇게 여기서 돌아서 내려가야지. 청수동 암문으로 다시 가서 돌아서 내려가야지.
비봉 내려가는 데가 아니라 청수동 암문으로 간다고?
청수동 암문으로 내려가야 비봉이 나와.
아니, 아까 우리 비봉 내려가는 길이 비봉이라며. 문 있는 데가.
청수동 암문이야 거기가.
아, 비봉이 아니고?
거기서 밑에 내려가야 비봉이 나온다고. 비봉 능선이 두 갈래로 갈라져. 아까 거기 우리 무서워서 자기 못 내려가는 데하고 지금 우리 내려가는 문하고 쉬운 길 어려운 길 있지?
잠깐 가서 설명해줘.
기억나 안 나?
응, 알아.
쉬운 길로 가면 이리 나오고 어려운 길로 가면 아까 거기 나오고.
잠깐 가서 설명해줘. 근데 우리가 그때 사모바위까지 보고 왔잖아. 근데 이 길로 우리가 내려왔다는 말이야?
우리가 이 문으로 내려갔어.
근데 왜,
그 문으로 내려갔어. 내려가면서 넘어졌잖아.
아니, 그 말이 아니라, 그럼 만약에 여기서 사모바위를 보고 싶어. 그러면 아까 저기 대남문 쪽으로 가?
아니, 대남문으로 가면 못 봐.
이리 가야 된다고?
거기는 구기터널로 나와버려.
그러니까 이리 가야 된다고?
거기는 구기터널 나와버려. 대남문은 구기터널 나와. 우리 대남문으로 몇 번 내려갔잖아. 다 구기터널로. 거기서 버스 타고 갔잖아.
이게 터널이 어디였지?
아, 자기가 별로 안 좋아하는 길이라고 했어.
막 우리 추웠을 때,
대피소 나오던데?
아니 우리 추워가지고 엄청 깜깜해가지고 추워가지고 우리 밑으로 내려갔더니 아저씨가 알려줬잖아. 청수동 이쪽으로 내려가라고. 근데 우리 무서워서 다시 돌아왔잖아.
아, 거기가 안 돼. 여기가 청수동 아니고.
어. 아, 저기 지도를 보고, 지도가 있을 거야.
아, 이 비봉이 그 집에 갈 때 내려가 그 아저씨가 이거 아이젠 떼고 내려가세요 하니까 이 길로 집에 가는 길이 이 길이고.
어. 그때 우리 그때 우리가 이 길로 내려가.
그러면은 사모바위 가려면 어디로 가?
거기 사모바위가 비봉능선에 있어.
아니 그러니까 가려면
가려면 이리 가야지. 이리 가면 봐봐.
이리 가야 돼?
아, 지도가 없네.
어, 그래 없어. 이리 가야 돼?
아, 이리 내려가면 사모바위도 나오고 비봉능선도 나오고 다 나와.
집 가는 길도 나오고.
그게 비봉능선이야. 합쳐가지고 비봉능선이라고 그래.
아, 여기가 지금 청수동 암문?
어, 청수동 암문.
아,
여기 길이 너덜길이라고 해서 굉장히 안 좋잖아.
이거 청수동 암문, 청수동 암문이 비봉 가는 길이고.
그 비봉능선에 사모바위, 그 다음에
동천문 나오는 거.
거기가 다 있어. 웬만한 바위는 거기가 다 있어. 뭐 다리미 바위?
알아?
뭐 뭔 바위지 그게? 다리미 바위 말고 뭐지?
냉장고 바위?
아니, 냉장고는 사모바위, 쪽두리 바위.
사모바위? 쪽두리봉.
아, 쪽두리봉도 다 거기 있어.
그래서 자기가 쪽두리봉까지 가려는데 내가 안 된다니까.
어, 자기가 힘들다고 중간에 구기터널로 빠져나갔지. 구기터널로 빠져나가는 길이 세 군데가 있어. 우리가 대남문에서 빠져가는 길이 있고,
벗을까?
중간에 빠져나가는 길이 있고. 여기가 길이 많이 안 좋았었어. 길 찾기도 조금 힘들었었고.
다시 벗어? 아이젠 벗을까?
어? 어, 아이젠 벗고 가. 여기 남쪽이라 발이 안 푸니까 아이젠 벗고 가.
여기서 한 2시간 가야지.
여기서 2시간, 2시간, 2시간 많이 가는 거지.
내려가는 것까지.
어디다 걸을까?
아니, 이게 내가 들고 가니까.
응?
이게 응.
걸어? 어디다 걸어?
응? 내 가방을 꺼내서 저거 고무를 줘야지. 고무를.
고무?
고무를 잡아야지. 고무를 이렇게.
넘어지면 다치겠다. 날카로워서.
응?
무거워?
아니야, 됐어.
아이들 하나가 버티면 진짜 가벼워.
그치? 이게.
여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길이야.
<laughs> 그때도 이야기했어. 아, 봉만 자꾸 몇 번 내려가면 되는데.
어?
응? 봉만 자꾸.
거기서 얼마나 가까워?
금방이야.
거기가 내려가면 어디야?
바로 여기 물이 끝에 내려가는 길 있지? 거기 나와.
내려가면 되겠나?
그래, 거기 내려가면 금방이야. 백운대보다 안 무섭다니까. 백운대가 더 무섭다니까. 백운대가 제일 무서워. 와이계곡도 백운대보다 안 무섭고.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없구나?
여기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잖아. 초보들 이제 막 등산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리 다니지. 우리처럼.
그래서 앞장하면 꼬리뼈 깨지면 죽음이다. 응?
괜찮아. 손으로 빼면 돼.
꼬리뼈 다치면 어떻게 손으로
손으로 넣어서 빼.
응?
손으로 넣어서 맞춘다고.
얼마나 아프겠어.
아빠도 참아야지 어떻게.
응? 아까 아주머니 내려가셨는데 안 보이시네? 응?
응?
아줌마 하나 내려오셨는데 안 보여.
내려갔다고 우리보다? 앞에?
아니, 우리 집에 내려오셨는데.
여기가 길을 잘 좀 한 번씩 봐야 돼.
얼음인데 아이들 괜히 벗었나? 뭐? 아이들 괜히 벗었나?
조금만 내려가 보고 힘들면 다시 차.
길이 커. 말미자 잡으러 갔잖아.
왼쪽으로 왼쪽.
여기는 확실히 따뜻하구나.
남쪽이라.
천천히 내려.
이리 가야 이리?
응? 아니, 저로.
얼음 있잖아, 저기.
저쪽으로 쭉 돌아서 내려가 괜찮아. 발볼로 뜯어, 발볼로.
응?
어.
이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계란을 좀 덜 먹어야 되는데.
왜?
콜레스테롤이 그때 정상이긴 한데 조금 더 올라갔어.
좋은 콜레스테롤도 올라.